아이헨발데 나왔네. 일단 이 맨 처음에 요 거점은 무조건 막아야 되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요 거점을 들어오기 전에 일로 나오거나 일로 나오거나 하는 걸 막아줘야 되는데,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막으면 됩니다.
적의 공격까지
침입자 감지.
메이 잡고 메르시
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.
봅시다.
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인내.
어디로 가는 게 좋을 것인가? 첫 거점을 막아야 되는데
그로써 우리 형제 몬다타는 그들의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힘썼지.
과연 일단 이 맨 처음에 요 거점은 무조건 막아야 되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요 거점을 들어오기 전에 일로 나오거나 일로 나오거나 하는 걸 막아줘야 되는데, 여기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봅시다.
적의 공격까지
일단 이 다리 위는 무조건 먹긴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는.
방어장비 설치. 내가 보호막을 걸어주죠.
그리고 요런데 숨길 수 있는데 한번 숨겨봅시다. 여기도 숨겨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숨겨보고요.
방어체계 구성 중. 보호막을 씌워줄게.
그리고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여기서 쏘면 되겠네. 이런 식으로. 첫 거점은 여기서 던집시다. 이런 식으로 여기 막아놓고요.
포탑 설치.
일로 들어오지 못하게 여기서 하면 충분히 궁게이지를 채울 수 있겠네요.
빛이 실체가 되어.
오케이. 다시 한번 이렇게 쏠게요. 아, 여기서도 나오는구나.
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어줘.
오케이. 관통딜.
보호막 적용.
여기가, 여기는 무조건 막아내야 되는 장소가 맞네요. 여기서 막아내는 장소네.
보호막을 씌워줄게요.
그래서 이 층으로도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를 막아야 되네. 여기를 한 번에 뚫리지만 않으면 절대 밀릴 일이 없네요. 일 차 거점은 그런 장소네요. 궁게이지가 이제 좀 있으면 찰 거기 때문에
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어줘.
내 감시포탑이 파괴됐어.
그리고 올라와서 여기다가만 설치해놔도,
순간이동기 길을 열었어. 감시포탑 설치.
아, 걸렸네. 여기는 걸 어떻게 알았지? 순간이동기 있어서 충분히 들어올 것 같은데. 근데 다 걸어왔네? 순간이동기 안 타고?
아, 내 실수를 바로잡겠어.
걸어가면 어디지? 걸어가면 여기서부터 걸어가야 되는 거네. 머네, 순간이동기 없이는. 그쵸? 순간이동기를 타고 일로 오면 여기 이 층이었죠 아까. 그쵸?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이 방.
설치.
요 방.
감시포탑 작동. 지웠어.
나이스. 밀었고요.
보호막.
막아야 되는 지점이 여기랑 그리고 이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,
포탑 설치. 내가 보호막을 고마워.
물론 다시 저 앞에 다리를 먹을 수 있으면 최상이겠지만, 저 다리를 다시 먹을 수 있으면 최상이긴 하겠죠. 근데 그건 안 되니까 요 위쪽 안 보이게끔 어, 요런 데에다가 설치를 한번 해봅시다.
감시포탑 설치.
왼쪽이라도 때릴 수 있나? 최소한 이 오른쪽 방은 절대 뚫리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막아보죠.
내 감시포탑이 파괴됐어.
그리고 요로도 아까 보니까 들어오더라고요. 그쵸? 오른쪽 지역은 꼭 막아낼 수 있게끔.
방어장비 설치.
여기는 순간이동기를 설치할 때가 너무 많다. 진짜로. 순간이동기를 설치할 때가 너무 많다.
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.
이쪽 뒤로 들어온 것 같은데? 들어왔죠? 나이스. 잘 가시고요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을 중지했어.
순간이동기 다 탔네요.
길이 막혔어.
거기 들어오면 포탈 많아요, 친구들.
보호막.
음, 좀 전진해서 막아볼까요?
빛이 실수가 되어 육십 초.
다시 한번. 거의 전부 다 잡다시피 했으니까 다시 전진해서 여기서 한번 막아봅시다. 여기 막는 게 수비가 정말 좋네요. 정말 좋네.
다시 아래쪽 박아놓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순간이동기 여기다 설치하죠.
침입자 감지.
여기서 뛰어내리면서 막을 수 있으니까.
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 움직여.
미안하지만 감시포탑은 여기도 있어요. 다시 한번 여기 하나 박아놓고
감시포탑 작동 중.
뒤로 들어온 것도 죽었네 또.
모두 보호막이 있군요.
순간이동기 이 위에다 설치해도 되고 이 집안에 설치해도 되고 순간이동기 설치할 땐 진짜
남은 시간
버텨요.
많다.
승리가 코앞이에요. 방어체계 구성 중.
왜 또 쟤를 저렇게 들어가? 엄마 무서운 거 대박.
승.
이렇게 승리했네요. 맵은 확실히 A 거점에서 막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.
최고의
저 다리 뚫기가 쉽지가 않겠네요. 이게 두 번째 판이거든요, 이제.
적은 무질서예요.
아까, 아, 세 번째 판이구나, 수비. 처음에 맵 한번 알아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판을 해봤고, 이게 세 번째 수비 게임이에요.
보호막을 씌워줄게요.
요 지역이 제일 핵심인 것 같거든요. 이, 이 지역 뚫기가 엄청 힘들어요. 공격 해보시면 이 지역 정말 뚫기
포탑 설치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힘들거든요.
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예요.
이 지역을 잘 막아야 돼요. 이 지역이 정말 힘들어. 헬이에요, 헬.
포탑 가동.
여기 뚫는 거. 그리고 어, 풀숲도 잘 안 보이긴 하지.
감시포탑 작동 중. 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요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거기서 막으면 안 되는데, 이거 뚫리는데?
A
내가 보호막을 걸어주십시오.
요, 여기가, 여기가, 여기서 막아야 되는데? 여기서 막는 게 좋아요.
포탑 설치.
그리고 시메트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막으면 됩니다.
침입자 감지.
메이 잡고 메르시 메르시 못 잡았다. 오케이. 그리고 올라와서 이걸 어디다 설치하는 게 좋나? 아, 여기도 설치가 되네. 잘 안 보이겠다. 잘 안 보이겠네요.
순간이동기 가동.
저 위치도 충분히.
길을 열었어요. 보호막을 씌워줄게요.
다시 한번 이 위쪽
빛이요, 실체가 되어요.
다시 한번 막아봅시다. 디바
저 잘.
<clears throat> 뭐야, 메이 언제 들어왔어? 하지만 상관없죠? 상관없기 없어요. 왜냐하면 다 있으니까. 저 자리를 내가 먹고 있었어야 되는데.
나의 일은 끝나지 않았어요. 내 순간이동기가 파괴됐.
어? 순간이동기 파괴됐네? 오케이, 그러면 상관없어. 어차피 여기도 다시 자리 잡으면 돼.
포탑 가동.
여기서 앞에, 앞에까지 천천히 한 칸씩 다시 자리 잡으면서 갑시다. 어?
내 포탑이 파괴됐.
뭐야 이거. 오, 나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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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와.
Health pack 여기 있는 거 하나 먹고요. 그 다음에 요 뒤 막읍시다.
아.
요 방.
방어체계 구성 중.
요 방도 지금 이 친구들이 오진 않는데 저 방으로도 많이 돌아오거든요.
보호막 적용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워낙 굴곡진 데도 많고 하기 때문에.
빛이 실체가 되어.
잡았나?
방어장비 설치.
여기서 두드려 막아보죠. 오케이.
포탑 설치.
다시 한번
보시지.
내 감시 포탑이 파괴됐어요.
뒤로 돌아서
감시 포탑 설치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길을 알려나?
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.
순간이동기 하기가 여기 너무 좋아 진짜. 순간이동기 깔기가.
내 포탑이 파괴됐어요.
고개 하나만 돌리면 다 순간이동 돌릴 만한 데라서.
아.
어, 라인하르트. 라인하르트는 아니지, 반칙이지. 얘 모르는 것 같은데? 순간이동기 타고 와서 길을 모르는 것 같은데? 그치?
적의 공격에 맞서 거점을 지켜야 해.
거점 밟아야 되는데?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을 중지했어요.
오케이. 일로 들어오면 되지.
내가 보호막을 걸어주죠.
오케이.
방어장비 설치.
아우, 제발. 여기다 하나 다시.
포탑 설치. 내 방어 체계가 약화됐어요. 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요.
어디 보자. 여기 진짜 포탈 숨길 데가 많아서.
보호막 적용. 빛이 실체가 되어.
다 숨겨봅시다. 이런데도 다 직전, 직진으로 들어오면 모르는 장소이기 때문에.
남은 시간 삼십 초. 내 감시 포탑이 파괴됐어.
나이스.
冻住，不许走。
확실히 이 맵은 여기 먹기가 너무 헬이야. 다른 데보다도 여기 먹는 게 너무 헬이라서.
남은 시간 십 초.
모두 버텨! 우리 해낼 수 있어!
올라와서 여기다만 설치해도
파괴됐어. 순간이동기
뭐 워낙 설치할 데가 많아서 정말 시메트라 하기 좋은 맵인 것 같아.
승리.
시메트라 하기에는 최고의 맵인 것 같아.
최고의 플레이.
아, 이거 나 죽는 건가? 아씨, 속상하게. 음, 잘 자.